안녕하세요. 동화나라 여행자입니다. 오늘의 이야기는 멜로디 마을 음유시인 피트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동화나라 궁전 주변 변두리에 언제나 아름다운 멜로디가 흐르는 멜로디 마을이 있었어요. 이 마을에는 피트라는 젊고 잘생긴 음유시인이 살았답니다. 피트는 기타를 튕기는 솜씨도 일품이었고 목소리는 새처럼 고와서 마을 사람들의 사랑을 독차지했어요. 그의 노래를 들으면 근심이 사라지고 그의 이야기를 들으면 시간 가는 줄 모를 정도였지요. 하지만 피트에게는 한 가지 아주 나쁜 버릇이 있었어요. 바로 거짓말을 너무 쉽게 한다는 거였지요. 처음엔 이야기에 재미를 더하려고 살짝 과장하는 정도였어요. 어제 내가 숲에서 키가 하늘에 닿는 거인과 만났는데 내 노래 한 방에 쓰러뜨렸지. 라거나 아침 일찍 바다에 갔다가 황금 비늘을 가진 물고기를 잡을 뻔했지 뭐야. 하는 식으로 말이에요. 마을 사람들은 피트의 이야기를 듣고 깜짝 놀라면서도 역시 피트는 대단해 하고 박수를 쳐줬어요. 점점 피트의 거짓말은 더 대담해져 갔고 마을 어르신들이 걱정스레 충고했지만 피트는 씩 웃으며 대수롭지 않게 넘겼습니다. 제가 저번에 아주 험한 산길을 지나는데 무시무시한 용을 만났지 뭐예요. 제가 가진 가장 멋진 노래로 용을 잠재우고 공주님을 구해냈답니다. 어제는 밤하늘을 나는 마법 양탄자를 타고 저 멀리 별나라 공주님을 만나고 왔어요. 그곳에선 눈물 한 방울이 보석이 된다던데. 사람들은 처음에는 와 하고 감탄했지만 피트가 거짓말을 너무 자주 하자 점점 수군거리기 시작했어요. 정말일까? 저번에 말한 용이랑 공주님은 너무 허무맹랑한데요. 피트의 이야기는 재미있긴 했지만 너무 믿기 힘들어. 그러던 어느 날 멜로디 마을에 아주 중요한 축제가 다가왔어요. 축제의 마지막 날에는 모두가 모여 잃어버린 마을의 보석을 찾기 위한 회의를 하기로 했지요. 전설 속에서 마을을 지켜주던 보석이었는데 오래전에 사라져서 마을 사람들의 큰 걱정거리였답니다. 회의 날 피트는 자신만만하게 기타를 들고 단상에 올랐어요. 여러분, 사실 제가 그 보석의 행방을 알고 있습니다. 마을 사람들은 모두 숨을 죽이고 경청했어요. 피트는 어깨를 으쓱하며 큰 소리로 말했어요. 제가 마법 양탄자를 타고 별나라에 갔을 때 그곳의 공주님이 이 마을 보석에 대한 단서를 알려줬습니다. 그 보석은 사실 가장 높은 산에 울부짖는 폭포 뒤에 숨겨져 있다고 합니다. 마을 사람들은 환호했어요. 드디어 마을의 보물을 찾을 수 있다니. 모두들 피트를 영웅처럼 칭송하며 보석을 찾으러 가자고 들떴지요. 하지만 피트의 표정은 어딘가 불안해 보였어요. 사실 그 말도 피트가 지어낸 거짓말이었던 거예요. 그는 다시 한번 모두의 주목을 받고 싶어서 가장 화려한 거짓말을 해버리고 말았습니다. 마을 사람들은 피트의 말을 철석같이 믿고 위험한 울부짖는 폭포로 떠났어요. 며칠 밤낮을 헤맸지만 보석은커녕 폭포 뒤에는 아무것도 없었고 오히려 거센 폭포와 미끄러운 바위 때문에 다치거나 길을 잃은 사람들도 생겼어요. 마을 사람들은 지치고 화가 나서 돌아왔습니다.
피트, 네 말은 다 거짓말이었잖아. 우리가 널 얼마나 믿었는데 이렇게 우리를 속이다니. 피트의 노래도 이야기도 이제는 하나도 믿을 수가 없어. 마을 사람들의 실망과 분노는 너무나 커서 더 이상 피트의 공연을 보러 오는 사람도 그의 이야기에 귀 기울이는 사람도 없게 되었어요. 멜로디 마을에서 가장 사랑받던 음유시인 피트는 순식간에 외톨이가 되고 말았습니다. 노래를 불러도 아무도 들어주지 않고 기타를 쳐도 아무 감동이 없었어요. 피트는 자신의 거짓말 때문에 모두의 소중한 믿음을 잃어버렸다는 것을 깨닫고는 너무나 슬퍼 눈물을 흘렸답니다. 피트는 오랫동안 마을을 떠나 깊은 산속에서 혼자 살았어요. 그곳에서 그는 거짓 없이 오직 진실하고 진심을 담은 노래만을 연습했고 그의 기타 소리는 더 이상 화려하지 않았지만 마음속 깊은 곳에서 우러나오는 진솔함이 담기게 되었어요. 몇 년 뒤 다시 멜로디 마을로 돌아온 피트는 단상에 서서 거창한 이야기도 놀라운 모험담도 늘어놓지 않고 그저 조용히 기타를 연주하며 솔직한 자신의 마음을 담은 노래를 불렀어요. 제가 얼마나 어리석었는지 모두에게 아픔을 주었네요. 여러분의 믿음을 저버린 제가 너무나 부끄럽습니다. 하지만 이제부터는 진심만을 노래하고 진실만을 이야기하며 살아가겠습니다. 피트의 진심이 담긴 노랫소리는 마을 사람들의 얼어붙었던 마음을 녹였어요. 그들은 다시 피트의 노래에 귀 기울이기 시작했고 조금씩 그를 용서해 주었지요. 피트는 예전처럼 인기 있는 음유시인이 되지는 못했지만 이제는 진정한 마음을 울리는 음유시인이 될 수 있었습니다. 그는 더 이상 거짓말을 하지 않았고 진실된 말과 노래로 사람들의 마음에 위안과 감동을 전했답니다.